이 동영상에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지표 중 하나를 공유하고자 하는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새로운 지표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거의 주목을 받지 못합니다. 동시에 새로운 시장 움직임과 통합 기간, 차트가 움직이는 평평한 기간 동안 모두 매우 잘 작동하는 몇 안 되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좁은 수평 복도에서 이것은 매우 드문 조합입니다. 하나의 지표의 경우, 즉 이 지표는 두 시장 상황 모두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차트의 가격 표시기를 추가하려면 표시기 메뉴로 이동하여 검색에서 룬 이름을 입력하고 기본 설정으로 추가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표시기가 매우 균형이 잘 잡혀 있고 표시기가 파란색과 노란색의 서로 다른 색상의 두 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설정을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 설정에서 이 선의 색상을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는데 여기서 노란색 선은 하락을, 파란색 선은 하락량을, 파란색 선은 구매량과 성장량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각각 빨간색과 녹색을 만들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기본적으로 파란색과 노란색이라는 사실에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룬 indicator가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른 많은 도구와 달리 판매할 볼륨과 빨간색 양초의 볼륨, 판매 순간을 별도로 분석하고 별도로 주황색 양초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매수할 거래량, 녹색 캔들의 움직임, 시장에서 매수할 일반적인 유동성을 별도로 분석합니다. 따라서 하나의 지표에서 판매자와 구매자의 행동을 동시에 분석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때로는 이 선들이 서로 바뀌면서 하나는 더 높아지고 다른 하나는 더 낮아집니다. 이것이 지표의 기본 신호입니다. 이 선의 위치가 바뀌면 파란색 선이 노란색 선을 넘으면 매수 신호 또는 매도 신호가 됩니다. 이제 파란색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수 신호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좋은 매수 신호를 받았으며 이 거래에서 거의 모든 종료 신호의 고점까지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커브의 역교차가 고려됩니다. 이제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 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거래에서 수익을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하락 거래의 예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을 넘어 이제 주황색이 맨 위에 있습니다. 이는 이제 시장의 매수 유동성보다 매도 유동성이 더 많다는, 즉 강세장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특정 시장 구간에서는 판매자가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이는 작은 하락 추세를 기다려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시점에서 거래를 시작하고 reverse crossover에서 수익을 확정합니다. 이 거래에서 좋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보시다시피 이것은 강력한 트렌드를 보여주는 예가 아닙니다. 사실 여기 차트는 상당히 수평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매우 좁은 평지가 있는 그런 구간에서도 여전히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도 거래에 들어가서 작은 수익을 내고 여기서 매수 거래에 들어가서 좋은 수익을 확보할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지표는 평탄한 조건에서의 반등과 중장기 신호 발생을 모두 인식하는 데 능숙합니다. 따라서 두 시장 상황 모두에서 아룬 시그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많은 지표와 마찬가지로 다른 기술적 분석 도구와 함께 사용하면 더 잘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아룬 indicator와 parabolic indicator의 조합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지표를 적용할 때는 지표의 지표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작은 겹침으로 인해 주의가 산만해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종종 잘못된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인디케이터는 서로의 신호를 상호 필터링합니다. 예를 들어 무작위 그래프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자주 변경되는 신호가 표시되어 있으며 표시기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룬 지표는 매수 신호를 보냈고 파라볼릭 지표는 이 신호를 확인하며 좋은 거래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steamroller가 다운 신호를 보내는데 그 신호가 나쁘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표 중 하나가 거래 신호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거래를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거래에서 손해를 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도구들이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더 보고 싶다면 구독하세요. 다음으로 포물선 표시기는 상승 신호를 보냅니다. 아룬 표시기는 노란색 위에 파란색 선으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좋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표가 일치하지만 이미 매도 거래에 있는 경우 클립에 매도 거래가 표시됩니다. 이제 점이 차트 위에 있으므로 노란색 선이 파란색 선 위에 있으므로 지표는 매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가면 좋은 트레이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표가 있는 영역에서는 서로를 완벽하게 보장하고 잘못된 거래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것도 살펴봅시다. 이러한 지표의 조합은 추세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상승 추세가 있습니다. 이 지표는 계속 상승 추세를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실패했을 모든 하락 신호는 두 지표에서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놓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위쪽을 가리키는 포물선이 있는 모든 거래는 신호와 결합하여 모든 거래를 사용하고 모든 거래에서 수익을 올릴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한 번의 긴 움직임뿐만 아니라 포물선을 그리는 모든 거래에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특히 바이너리 옵션 형식에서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시간의 제약이 있는 트레이딩을 할 때는 이 추세만 보고 한 번의 포지션 트레이딩을 하는 것보다 몇 번의 특정 트레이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이너리 옵션에서 네 번의 포지티브 거래는 한 번의 큰 거래보다 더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바이너리 옵션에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조합입니다. 이 표시기의 권장 시간대는 십오 분에서 십까지입니다. 그러나 인디케이터 사용, 특히 포물선과의 조합에 능숙하다면 일 분 및 오 분 프레임 아래의 시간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신호가 자주 발생하지만 품질이 약간 떨어집니다. 그러나 신호의 빈도로 인해 수익이 증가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지표는 추세와 변동성 모두에서 잘 작동하므로 원칙적으로 통화, 통화쌍, 암호화폐, 상품 등 다양한 자산에 사용할 수 있으며 주가지수와 같은 다른 많은 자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을 꼭 시도해보세요. 이 표시기가 작동 중입니다. 인디케이터를 전략과 결합해보세요. 포물선을 사용할 필요가 없으며 실제로 플랫과 추세 모두에서 전략 신호를 완벽하게 필터링하고 거래 결과를 눈에 띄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